또 선수들이 좀 시작 단계에서는 약간 좀 몸풀기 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아, 그렇군요.
네. 서로 이제 좀 분위기 잡는 중이죠.
다시 또 뱅크샷.
이런 공들은 아주 좋은 공이죠.
네.
거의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득점.
저런 공들은 거의 99% 득점할 수 있는 쉬운 공입니다.
프로 선수들이라면요.
그렇죠.
이범열 선수 바깥쪽으로 돌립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포지셔닝이 나왔어요.
네.
네, 필요한 만큼의 각도로 네, 살짝 끌어만 놓으면 됩니다. 그렇죠.
바깥쪽으로 돌려서 다시 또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연속해서 바깥 돌리기 득점.
분위기 괜찮아요. 타점 약간 내려서 바깥으로 돌리기 짧게. 그렇죠.
이번에도 강하게 스트로크에서 성공합니다. 기회가 오니까 놓치지 않네요, 이범열 선수.
그리고 공이 열렸어요, 지금.
네.
네. 다득점 참습니다.
다시 또 좋은 포지션으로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바깥 돌리기 키스 피해서 득점까지. 이범열 선수입니다.
게다가 지금 뒷공이 계속해서 편하게 열리고 있어요.
네.
네. 어허, 이게
글쎄요. 볼까요?
가능은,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득점까지.
위험했습니다. 때로는 너무 얇게 맞아가지고 오히려 길게 빠지기 쉬웠던 배치를 짧게 놓치는 불상사가 종종 있어요.
네. 여기서 내려오는데요.
더 내려가야죠.
득점에 성공합니다.
7점.
첫 번째 이닝에 득점 없이 출발했던 이범열 선수가 이번 두 번째 이닝 7점짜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볼까요?
자, 타점을 위를 많이 써가지고 지금 거꾸로 올라갔다 다시 내려가는 모양이 보이죠?
네. 네.
네. 다시 한번 횡단샷.
횡단샷으로 득점. 이번에도 성공.
야, 완벽해요.
앞으로 돌립니다. 다시 또 득점.
아주 첫 이닝 좀 그랬는데 두 번째 이닝 되니까 갑자기 <laughs> 네.
네. <laughs> 그게 몸이 한 번에 풀린 느낌이에요.
네.
10점짜까지.
형들,
<laughs>
좋아. 이렇게 간단 말이지.
네.
이러면서. <laughs>
지금 분위기를 완전히 끌고 왔어요.
네. 자, 회전 많이 주고 가볍게 최대한 짧게 돌아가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또 짧게 모양이 나오죠.
자, 장축 맞고 이번에도 글쎄요.
네.
올라오네요. 횡단.
자, 이번에도
들어올 것 같은데요.
됐어요.
들어갑니다.
와. <laughs>
12득점. 하이런 12득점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이범열.
자, 이번
부드럽게 밀었습니다.
자, 13점.
이번에도 득점에 성공하면서 이번 대회 하이런 최다 기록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두 번째 이닝 만에 본인의 컨디션 완전히 찾았어요. 이범열.
그렇죠. 물론 슛아웃 복식에서는 20점, 23점이 나왔는데, 네.
다시 또 횡단.
이거는 넘어갔어요.
글쎄요. 이번에는 예, 회전 돌아나갑니다. 하지만 무려 13득점을 뽑아낸 이범열 선수입니다.
네.
하이런 13득점을 만든 이범열 선수가 78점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